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도 우실 건가요?
아니요, 오늘은 안 울어요.
<laughs> 오늘은 울지 말고 저 재밌는 얘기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재밌는 얘기 좀 많이 들려주세요.
아 그날 예, 그날 인터뷰 들은 와이프가 뭐라 그랬어요? 집에 갔더니.
그냥 좋아했습니다. 네.
아, 그냥 좋아했어요?
네네. 그때는 안 울었습니다.
어.
아, 그때부터 안 울었어요?
아, 그때 안 울고. 예, 뭐 맛있는 밥이라도 해줬나요?
예.
네, 따뜻한 밥 해줬습니다. 네.
어, 따뜻한 밥. 네.
예. 어, 따뜻한 밥도 먹고 다니시는군요.
네. <laughs> 자, 오늘 이제 고종욱 선수 또 리드오프로 또 선발 출장을 했고, 어, 최근에 흐름을 보면, 그러니까 상당히 좀 야구가 잘 풀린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스스로는 어때요?
부럽습니다. <laughs> 그렇죠.
그러니까 아, 이러, 이렇게 잘 풀린 적이 지금 네, 손꼽 피는데 지금 꿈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, 진짜. 예. 아, 꿈인 것 같아요.
예. 아니, 일 번 타자에 대한 부담감은 오늘 없으셨어요?
어.
예, 네, 뭐 저는 시합 뛰는 게 너무 행복하고
아.
음, 어, 박시우 선수 거 이제 적시타 쳤을 때 그 상황을 좀 한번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좋아가지고 네. 네. 어, 이틀 전에 제가 같이 상대를 했는데 제가 졌거든요.
네. 네네.
그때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주무기로 그때 제가 뭐 타이밍을 뺏겨가지고 좀 아쉬운 타구가 났는데 오늘은 좀 그거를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도 솔직히 좋은 타이밍은 아니었어요.
네. 음.
근데 그래도 좀 운 좋게 좀 그냥 제가 운이 좋은 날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죠. 예. 음.
네.
<laughs> 그 타석 들어가기 전에 이범호 감독하고 무슨 얘기를 좀 계속 나누는 모습이
예.
그렇죠.
있었거든요.
어, 감독님께서 타이밍
예.
네.
어떠냐, 뭐 그 전에 어떻게 뭐 나쁘지 않았냐 싶 말을 해가지고 저 그냥 괜찮다고 했는데 감독님이 기회를 주셔가지고 네, 밥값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네. 어. 아, 박시우 선수와의 이제 타이밍이 어땠냐?
네네네, 그 전에.
아, 네네네.
물론 이제 한 타석 한 타석 타석에 들어서는 게 좀 의미가 남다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떤 거를 더 보여주고 싶은 게 있으세요? 타석에서 보여주고 싶은 거, 어떤 야구를 좀 해보고 싶다, 그런 혹시 생각이 좀 더 있는지 궁금합니다.
어, 뭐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거 플레이를 그냥 하자, 그냥 뭐 운동장에서 그냥 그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. 뭐 제가 뭐, 뭐, 뭐 안타 치고 싶다고 뭐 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, 네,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건 그것뿐입니다.
음. <laughs>
네.
음. 야구하면서 매주 이렇게 막 인터뷰하고 그랬던 적 있어요, 혹시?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꿈만 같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그래요?
네.
아, 예.
<laughs>
그 팀이 어려울 때 사실은 고종욱 선수의 어떤 힘이 팀의 어떤 그 굉장히 어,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전체적인 현재 팀의 분위기라든가 어, 이런 거는 좀 어떻게 지금 되고 있고, 특히 젊은 선수들이 굉장히 요즘 많잖아요, KIA 타이거즈에.
네, 네.
그 선수들에게도 또 어떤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제 뭐 이군에서 힘든 시기 많이 있었지만 지금 제가 보기에는 너무 좋은 플레이를 많이 하고 뭐 힘든데 뭐 제가
음.
뭐 하여튼 뭐 대견하다고 말할, 말해주고 싶고 뭐 지금 이 분위기로 가면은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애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다치지만 말고
어. 음.
아.
네, 지-, 지금까지 잘했으니까 앞으로 쭉 잘했으면 좋겠다.
혹시 그 한평의 비밀 이런 거 있어요?
아니, 그, 그런 거 제가 뒤늦게 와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아, 그건 잘 모르겠고요.
네.
예.
네.
이제 후반기가 만약에 시작이 되면은 그 그동안 부상당했던 선수들이 이제 속속 복귀한다는 뭐 그런 소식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고종욱 선수 또 이제 경쟁이 시작이 되는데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어, 뭐 저, 예, 자신 있습니다 지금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네네.
네.
예. 아, 자신 있다 이 한마디로 이제 모든 것이 설명이 되는군요.
예, 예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팬들에 대한 요즘에 그 고종욱 선수의 사랑이 아주 엄청난 것 같아요. 팬들에게 한 말씀 하셔야죠.
어, 지금 오늘도 또 많이 찾아주셨는데 후반기 얼마 안, 뭐 전반기 얼마 안 남았는데 그때까지 저희가 시, 뭐 힘을 내 가지고 많이 응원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